헤헤. Hi hi, 안녕하세요. 곰다람쥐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The First 버서커 카잔. 피씨비티도 했었고 데모도 해봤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발매 날짜가 하루빨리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메타크리틱 팔십 점대에 생각보다 어렵다는 얘기도 있다 보니까 살지 말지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전세계 곰손 게이머 대표로서 게임 소개 플러스 데모 때랑 달라진 점까지 살펴보는 짧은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게임 이야기들을 야미 아주 맛있게 들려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짝 쿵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들어가잔! 뿅! 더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던전앤파이터 아이피로 만든 하드코어 액션 알피지인데요. 소울라이크 요소들이 듬뿍듬뿍 들어간 알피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제국의 영웅이었던 카잔이 누명을 쓰고 양팔에 힘줄이 끊긴 채 추방되고요. 자신을 요로코로 만들어버린 놈들에게 복수를 하게 되는 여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저는 던파 스토리를 진짜 일도 모르는데요. 던파 세계관을 몰라도 컷신과 대화를 통해 카잔의 세계관을 이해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니까 걱정 no no! 다른 소울류 게임들에 비해 눈에 띄는 특징은 쓰리디 셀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그래픽입니다. 굵직한 외곽선으로 이루어진 캐릭터들이 쓰리디로 만든 배경 그래픽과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는데요. 요 그림체가 아쉽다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림체가 개성이 있어서 너무 좋아. 데모 버전과 티씨비티에서는 설원과 건물 내부만 체험해볼 수 있어서 판단하기 어려웠는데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다양한 분위기의 맵이 등장합니다. 엄청 경이롭게 만들어졌다, 웅장! 이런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만 전체적으로 컬러톤도 조금씩 달라지고 곳곳에 놓인 오브젝트와 분위기도 조금씩 달라지는 게 맵마다 다른 컨셉을 보여주고 싶었던 개발자의 의도는 느껴졌습니다. 데모 때랑 달라진 점은 그래픽 면에서 많았는데요. 일단 아이템 표시가 컬러풀해졌습니다. 예전에는 화이트 색상이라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였었는데 색상이 들어가면서 눈에 더 잘 띄고요. 화려한 빛을 뿜어내는 녀석도 있습니다. 아이템 종류에 따라 색상이 다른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데모 때보다 컷신 퀄리티가 올라갔습니다. 데모 때보다 채도가 살짝 올라갔고 좀 더 선명해졌습니다. 미세먼지로 뿌옇다가 비 한번 샥 내려가지고 세상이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 게임 플레이만큼 중요한 게 최적화 아니겠습니까? 저는 플스파이브 성능 모드로 플레이했고요. 버벅임이나 프레임 드랍 없이 편하게 플레이했습니다. 게임이 꺼지는 등의 오류나 버그도 없었고요. 해외 리뷰나 스팀 리뷰에 보면 피씨 버전도 최적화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최적화는 괜찮았지만 오타를 하나 발견했죠? 예리한 눈썰미 그 자체! 피의 거짓이나 스텔라 블레이드처럼 데모를 출시한 게임치고 최적화가 안 좋았거나 별로였던 게임은 없었던 것 같은데 카잔도 요로크롬 잘 나와줘서 다행이다. 이 게임에서는 양손에 도끼와 검을 들고 있는 도부, 대빵 커서 질질 끌고 다니는 대검, 엄청난 reach를 자랑하는 창, 요렇게 세 가지 무기 중 입맛대로 착착 골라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스킬 트리가 공용이랑 무기별로 나누어져 있는데 무기별로 엄청 다양한 스킬이 존재하고 언제든 스킬 트리 초기화가 가능해서 아무 때나 편하게 무기 바꾸기 싹 가능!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스태미나!
기력인데요. 스태미나를 다 써버리면 기절, 옴짝달싹 못하게 되기 때문에 요거 요거 잘 조절해가면서 싸워야 되는데 때릴 때, 피할 때, 막을 때, 달릴 때 최다 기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툭 하면 기절이야. 힝. 몹들을 처치하고 얻게 되는 이 라크리마를 통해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데 체력도 중요하지만 요 기력 관련 스탯 요걸 잘 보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체크해가며 레벨업하는 게 좋습니다. 다른 게임에 비해 길 찾기는 수월한 편이었는데요. 가끔 두 갈래 길이 등장하면 한쪽은 보통 아이템을 먹게 되는 짧은 구간이라서 두 갈래 지점이 어딘지만 잊지 않는다면 길치도 어렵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화톳불 역할을 하는 귀검의 배치가 생각보다 멀리 있어서 중간에 죽으면 한참 뒤로 도르마무 해야 되는 대참사가 벌어지는데요. 간격이 꽤나 멀리 배치된 건 아쉽지만 보스방 근처에 꼭 귀검이 있다는 건 너무 좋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진짜 뉴비 여럿 살렸다 진짜. 길찾기보다는 필드 몹들이 짜증나더라고요. 보통 원거리 한두 마리랑 근거리 한두 마리 이런 식으로 세트로 등장하는데 생각보다 패턴이 까탈스러운 녀석들이 많아서 여럿이 동시에 달려들면 꽤나 귀찮아요. 가끔 다 같이 둘러싸고 놔주질 않는다니까요. 아, 이놈의 인기란. 정예라고 불리는 한 번 잡으면 다시 등장하지 않는 몹도 가끔 나오는데 중간 보스 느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피통도 큰 편이고 너무 아프게 때려가지고 얘네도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아우, 다시 보지 말자. 그리고 필드 곳곳에 예상치 못한 함정들이 등장해서 어이없게 죽어버릴 때도 많아요. 무슨 마리오 게임 마냥 갑자기 쏙 등장하기 때문에 항상 발밑, 머리 위 조심하세요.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는 보스전! 각 보스마다 그에 어울릴 만한 패턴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서로 통성명도 하기 전에 죽어버리지만 패턴을 하나둘씩 파악해가면서 회피와 패링, 다양한 스킬로 보스를 잡는 그 짜릿함. 아, 이건 진짜 해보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패턴이 잘 보이지도 않거든요. 물론 제가 일찍 죽어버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패턴을 하나둘씩 파악하고 나면 굉장히 쫄깃한 리듬 게임을 하는 기분이 듭니다. 좀 더 딥한 소울류 게임처럼 너 한 대, 나 한 대, 회피하고 한 대 이런 느낌보다는 공격 패턴 중간중간에 빠르게 공격이나 스킬을 넣을 수도 있고 하나의 공격 패턴이 끝나면 생각보다 텀이 길어서 그때 온갖 스킬을 쏟아부으며 쭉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보스의 스태미나를 다 소진시켜서 그로기 상태를 만들 수도 있지만 특정 연속 패턴의 마지막 공격을 저스트 패링으로 성공하거나 reflection이나 카운터 어택에 성공하면 보스가 경직을 먹게 돼서 요것도 잘 활용하면 데미지를 넣을 순간이 꽤 많아집니다. 물론 요렇게 패턴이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조금 조금 많이 소요된다는 게 문제지만요. 특정 기믹을 가지고 있거나 부위 파괴가 가능한 보스들도 있고 상상도 못한 이 페이지로 맞이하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이 게임엔 억까 패턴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히려 필드맵 함정에서 억까를 많이 당하게 됩니다. 첫 보스인 예투가를 처치하면 난이도 선택이 가능한 구간이 나오는데요. 말이 쉬움이지 스태미나 관리가 아주 조금 수월해지고 아주 조금 더 데미지가 들어가는 정도라서 쉬움 난이도가 보통이고 일반 난이도가 어려움 같다는 의견도 많더라고요. 게다가 한번 쉬움으로 바꿔버리면 다시 일반으로 바꿀 수 없게 해놔가지고 난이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얍삽하게 플레이하려고 했는데 그러질 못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일정 구간에 막혀서 하차하지 않도록 여러 시스템을 넣어뒀는데요. 보스에게 입힌 데미지에 비례하여 레벨업 재화인 라크리마를 매번 얻을 수가 있고요. 조력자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소환을 위한 재화를 모으기 위해 무시무시한 놈들이랑 싸워야 되지만요. 다양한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 팬텀을 얻어서 장착할 수도 있고요. 세트 효과가 있는 방어구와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공개된 플레이 타임은 팔십 시간 정도인데 크고 작은 서브 퀘스트들도 존재하고 수집 요소들도 있어서 취향에만 잘 맞는다면 한동안 쭉 즐길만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아주 주관적으로 난이도를 비교해본다면 검은 신화 오공보다는 전투가 조금 덜 어려운 편이고 길찾기는 훨씬 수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무기 세 가지의 스킬을 입맛대로 바꾸는 건 조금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랑 비교하면 카잔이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조금 더 소울 맛이 강하다고나 할까? 가장 난이도가 비슷해 보이는 게 피해 거짓인 것 같은데요. 피해 거짓보다 스태미나 관리가 조금 더 어려운 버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더 퍼스트 버서커 카잔에 대한 리뷰를 해봤는데요. 딥한 소울류 게임보다는 할만한 편에 속합니다만 소울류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걸로 입문하려고 하신다면 구매 전에 꼭 데모 버전을 플레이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뉴비 절단기 녀석은 데모 버전 이후에 등장하긴 하지만 데모 버전을 플레이하면서 충분히 재미를 느끼셨다면 본편부터 등장하는 무시무시한 보스들도 여러 보조 시스템들과 함께 차근차근 플레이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짝 쿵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스컬!